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밈코인이 아니고요, 이 이더리움 관련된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현재 시장에서 뭐 이더리움이 망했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가상화폐 관련된 뉴스 기사에도 이더리움 관련된 악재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마찬가지예요. 이천이십일 년도 가격 약 사 년 전 가격으로 현재 이더리움 가격이 돌아왔다. 현재 메이저 코인들 중에서 가장 과매도가 되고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이더리움인데, 현재 왜 이렇게 과매도가 되고 있고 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것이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 고의적으로 현재 이 이더리움의 가격을 찍어 누르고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관점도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좀 드리면서, 자, 오늘 날짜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십일 목요일 한 시 이더리움 관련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자, 이더리움 차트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주봉 차트고요. 현재 가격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일육일구 가격, 해당 녹색 라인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해당 녹색 라인이 이천이십일 년도 있었던 지지 구간이에요. 자, 보시죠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도 큰 폭으로 상승을 했을 때 한번 떨어졌었는데 해당 바닥 구간을 계속 지지를 해줬던 지지 라인까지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더리움 가격이 왜 이렇게 과매도가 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망한 것도 아니고요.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들 굉장히 많고 단지 알트코인에 대한 불장이 안 왔을 뿐인데 왜 이렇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과매도가 되고 있냐. 자, 알에스아이 지표를 살펴보셔도요. 자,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오십 선 아래에서 오랫동안 지지를 했었고 현재 삼십 선 라인까지 뚫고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지표가 그려졌던 시기가요, 이천십구 년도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도에 한번 과매도 구간까지 떨어졌었고 이천이십이 년도 마찬가지로 한번 뚫고 내려갔었다. 자, 이천십구 년도부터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약 천이백십팔 일 동안 큰 사이클이 한번 그려졌었어요. 고점까지 과매수가 됐었다가 다시 한번 과매도 구간으로 떨어지는 구간, 약 기간이 약 한 삼 년 사이클이 이렇게 진행이 됐었는데 현재 마찬가지예요. 과매도가 됐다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알에스아이 지표, 과매수 구간 약 팔십오 라인까지 터치를 해주고 지금보다 관세 전쟁 관련돼서 폭발적으로 떨어지고 있다. 자, 해당 시점이요, 정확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어요. 현재 시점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죠. 자, 해당 구간도 약 한 삼 년 정도의 사이클이었고요. 자, 이건 마찬가지로 약 한 삼 년 정도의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지표는 뭐예요 여러분들? 자, 이와 같이 상승을 할 수 있는 상승 패턴이 다시 그려질 수 있는 알에스아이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오십 선을 넘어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자, 그럼 이 이더리움이 현재 왜 이렇게 과매도가 되고 있냐? 비트코인보다 유독 많이 떨어지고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이더리움 코인인데, 자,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요. 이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첫째, 이 이더리움이 과매도됐던 사건은 바이비트 해킹 사건. 자, 북한에서 바이비트 콜드 월렛을 해킹을 하면서 이조가량이 이더리움이 해킹이 되는 사건이 발생이 됐었어요. 자, 그럼 이 바이비트 해킹 사건이 이더리움에 미친 영향은 뭐냐? 자, 보시면은 자, 이더리움 차트를 살펴보시면은 해당 화살표 구간이 바이비트에서 이더리움이 해킹됐을 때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이비트에서 이조 원가량이 이더리움이 해킹이 됐는데 이더리움이 크게 떨어졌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사건이 있고 나서 큰 하락은 없었습니다. 보이시죠? 해당 무빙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떨어졌던 하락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이비트 해킹 사건이 이더리움의 보안성 문제가 아니었고 단지 콜드 월렛에서 바이비트 실수로 해킹이 된 사건이기 때문에 크게 이더리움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히려 보시면은요, 이월 일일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을 발표하면서 떨어졌던 하락분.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관세 이슈로 똑같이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더리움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유난히 과매도가 됐단 말이에요. 자, 또한 이더리움 관련된 기사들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계속해서 이더리움이 악재만 쏟아주고 있어요. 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서 백육십삼억 원이 순유출이 됐다. 자, 블랙록과 피델리티에서 이더리움 약 오백칠십만 달러, 오백오십만 달러가 유출이 됐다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 기사 역시 여러분들 악재죠, 악재. 자, 이더리움이 이티에프에서 순유출이 되면은 당연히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라는 공포감 속에서 매도가 될 것이고요. 자, 또한 오늘 나온 기사 보시면은요, 이더리움 초기 투자자, 아이씨오에 했던 투자자가 천육백팔십육만 달러의 이더리움을 매도를 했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자, 계속해서 이더리움 관련된 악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또한 어제죠, 여러분들. 어제 보시면은 이 트럼프 가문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DeFi 프로젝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관련 주소에서 약 팔백만 달러의 이더리움이 매도가 됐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자, 그런데 보시면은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관련 on-chain 데이터 주소입니다. 최근 활동을 보시면은 이더리움이 빠져나간 흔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요, 이십오일자, 구일자, 구일자, 칠일자, 육일자. 자, 최근 같은 경우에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디더블유에프랩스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코인이 디더블유에프랩스로 넘어간 on-chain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까지 삼십 일 기준에서 이더리움이 매도가 됐던 그런 on-chain 데이터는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또한 보시면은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가상화폐 지갑 주소에 아직까지 이더리움이 천이백팔십만 달러가 들어와 있어요. 전송된 흔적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관련 주소는 뭐냐? 누가 이런 기사를 냈냐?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고의적으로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을 하락을 시키고 있는 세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자, 최근 기사를 살펴보시면요, 미국 에스이씨에서 현, 이더리움의 현물 옵션을 승인을 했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은 이더리움 ETF 옵션의 전망, 미국 에스이씨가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구일 어제 여러분들, 자, 블랙록과 피델리티, 비트와이즈 등 주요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옵션 거래를 승인을 했다. 자, 그러면서 제도권 투자자의 전략적 접근이 더욱더 확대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만약에 앞으로 이더리움의 이티에프에 신청이 되어 있고요, 이 옵션 상품도 승인이 되면서 앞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이 가속화가 될 것이고요. 자, 또한 시장 확대도 되는데 현재 이더리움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지 않고 찍어 누르고 있다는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더리움 가격은 더욱더 상승을 할 것이고요. 앞으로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알트코인 시장에 불장이 시작이 될 텐데 해당 불장을 앞두고 나서 세력들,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을 저점에서 계속 매집을 하면서 가격을 찍어 누르고 있는 의심이 계속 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현물 옵션이 승인이 됐죠. 자, 이전에 있었던 기사 뭡니까? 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서 백육십삼억 원이 순유출이 됐다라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현물 이티에프에서 이더리움을 유출을 한 게 이더리움을 매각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요. ETF 현물의 유동성을 가지고 이 옵션 관련된 유동성으로 사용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지금 이더리움 관련된 FUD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동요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알에스아이 지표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요. 자, 과매도 구간 이후에 크게 상승을 하고 빠지는 사이클이 약 삼 년 걸렸었고요. 현재 마찬가지죠. 해당 구간에서 상승 이후에 과매도 구간까지 왔던 기간이 삼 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연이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역사적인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이런 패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계속해서 똑같은 주기에 상승 주기가 그려졌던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다시 해당 지점부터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시기가 올 것이다. 그런 자리가 곧 다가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더리움은 과연 언제부터 다시 반등을 하고 제 가격을 찾아갈 것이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본격적인 이더리움의 상승 시기는요, 바로 오월 칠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왜냐? 이더리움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오월 칠일로 확정이 됐어요. 자, 이번 이더리움 펙트라 업그레이드에서 개선이 되는 그런 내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지갑 서명 간소화 자동화 기능이 도입되고요. 자, 또한 이더리움의 수수료가 여러분들 구십 퍼센트 이상 저렴해지는 그런 펙트라 업그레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솔라나나 리플보다도 더 저렴한 수수료로 앞으로 이더리움 관련된 transaction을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더욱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프로젝트들이 더 많이 생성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자동 transaction, 더 많은 DeFi 사용자가 유입이 가능하고요. 등록과 보상 처리 간소화, 자, 또한 확장성까지 상승을 하는 그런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엄청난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안성도 강화가 되고 앞으로 이더리움을 활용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은 더 많이 늘어날 것이고요. 자, 또한 마찬가지로 지갑과 지갑 간의 전송 역시 굉장히 저렴한 수수료를 가지고 전송도 가능하고요. 자, 또한 자동화 시스템이 적용이 되면서 one click으로 자, 이더리움 관련된 코인들을 살 수 있는 그런 DeFi 프로젝트의 업그레이드까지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오월 칠일 이더리움 관련된 펙트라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앞으로 엄청나게 상승을 할 텐데, 그 전에 세력들이 고의적으로 이더리움 가격을 찍어 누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계속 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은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지켜봐 왔고, 자, 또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들, 특히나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더리움 관련된 대표적인 밈코인 이 페페코인 마찬가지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랫동안 지켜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이 약 구십 일 동안 전 세계 관세를 유예를 시키겠다라고 공식 발표를 하면서 크게 반등을 좀 해줬어요. 약 십 퍼센트 이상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당연히 이더리움에 더 큰 반등이 나오고 있다. 자, 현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정이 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본 녹색선 일오팔공 라인을 강하게 지지를 좀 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해당 녹색선이 어디라고요? 자, 이천이십일 년도 약 사 년 전에 있었던 지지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이더리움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현재 알에스아이 지표상 삼 년 주기, 그 주기가 곧 코앞으로 다가왔고요. 해당 상승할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오월 칠일부터 이더리움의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시작이 되면서 다시 한번 이더리움의 불장이 시작이 될 텐데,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모아가셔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어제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렸었죠. 우리나라 대표적인 대스타죠, 원효띠가 이 업비트 이더리움 마켓에서 이백십팔만 원에 약 육백억 원대의 매수벽을 쳤어요. 자, 그러면서 굉장히 좀 이슈가 됐었는데, 이 원효띠가 등장을 하면서 다시 한번 시장에 반등이 나와줬었고요. 이더리움의 강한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이백십팔만 원 라인에 원효띠라고 추정이 되는 인물이에요, 여러분들. 자, 오백오십억에 매수백을 쳐놨었다. 자, 하지만 해당 가격까지는 떨어지지 않고, 자, 바로 사월 십일이죠. 오늘 새벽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유예시키면서 해당 라인까지는 찍어주지 않고 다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원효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십일 날 이 비트코인이 반등을 할 거라는 걸 알고 해당 저점 라인을 잡았는지 역시 뭐 대단한 트레이더 같아요. 자, 오늘 이더리움 함께 알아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계속해서 세력들이 혹은 누군가가 계속해서 이 이더리움의 가격을 찍어 누르고 있다라는 느낌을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자, 그게 기관이 됐던 아니면은 정부기관이 됐던 뭐 고래가 됐던 세력이 됐던, 자, 크게 떨어질 이유가 없는 코인이에요. 하지만 현재 뭐다? 자, 과매도 됐다라는 게 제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격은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도 사 년 전 가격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저평가가 되어 있고, 앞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고요. 오월 칠일 이더리움 팩토리 업그레이드 여러분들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월 칠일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해당 박스권 구간이죠. 여러분들 해당 라인에서 계속 떨어질 때마다 매집을 해 나가시는 거, 모아가시는 것도 앞으로 이더리움이 상승을 했을 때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이더리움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정보들, 코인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